가자마자 정수리에 던져. 선방 날리는 사람이 반은 이긴 거야. 왜? 혼나냐?
너도 그만해. 알았다고. 야, 빨리 마지막이야. 알았어? 그만해.
야,
누구세요?
저, 저기요. 대낮에 뭐 하시는 거예요?
아이고야, 도와주실라고? <laughs> 근데 어찌 정의 역사치고 좀 해약해 보이는디, 어? 씨발놈이 안 그래도 배고파 죽겠는데 고마 칼로 배틀 한번 푹 쑤신 뒤 집에 가 씨발놈 고층에 밥 싹 비벼 먹고 와가 고마 칼로 씨발 허벅지를 한번 쑤신, 쑤신 뒤 집에 가가 계란 후라이에 시뻘건 케첩 쪽 짜갖고 한 입에 싹 먹고 와가 요 씨발 고마 궁디 한번 깜짝 놀랬다? 아이고, 돈 맞냐? 어?
아, 네, 씨.
어이구 요 돈 봐라. 어이구 요 돈 봐라. 어?
미친 새끼들. 하지 마! 미친 새끼들. 하지 마!
야, 이 새끼들아!
넌 또 뭐냐? 너도 정의의 용사냐? 왜? 어, 왜 그래? 이런 미친 새끼. 아휴, 싸움 좀 한다며, 에? 어디 실력 한번 봅시다. 에? 그리고 옛날에 놀았으면 놀았지. 왜 남의 동네 와서 행패야? 어? 당신 깡패야? 어? 생긴 건 꼭 제비족같이 생겨가지고.
너 피똥 싸고 기저귀 찬다.
언똥? 이런.
어, 어, 어. 아. 소독시켜줄게.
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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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명태야, 내가 준 동전 챙겼지?